아유, 사연들을 잘 들었습니다.
음,
역시 마음이 아픈 사연들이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생각하게 하고 어떤 뭐 여성을 위해서 사회에 어떻게 변화했으면 좋겠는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만든 사연들입니다.
네, 음, 네, 네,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도 그렇게 살면 안 되지요.
네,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결혼했으면 그 결혼 생활을 행복해야 되는데 근데 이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여성들이 이렇게 이런 고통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선생님이 선생님의 의견 궁금했습니다.
네,
사실은 선생님 남자니까 이런 사연을 들으면서 궁금해서요.
네, 네, 말씀하세요. 네, 네, 어, 네,
남자로서 이런 부부 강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어, 네. 어, 저는 일단은 아직까지는 결혼 안 했고요. <laughs> 그래도, 이런 사건이 저도 방금 들어보니까, 마찬가지, 이런 여자를 이렇게 고통스러운 듯 삶의 속에서, 이런 힘든 듯 경험을 받는 것은 얼마 정도 공감했습니다.
음,
그러면, 특히 부부의 관계를, 어, 일단 서로의 있는 그 감정을, 정서를 서로를 지지하는 해야 그렇게 서로는 가족가 이렇게 구성해야 되는 것을 생각하는데, 근데 이런 가족을 아이 놓고 이렇게 세인 아니면 다인 국가로 이렇게 구성해도 불구하고 남편이 뭐 이런 그 여자에 대한 그 감정이 어 가족의 책임감이 좀 떠나서 심지어 가정 폭력 이거 나온 것은 어 물론 남자는 개인 본인 문제로 제가 또 생각하고요.
맞아. 네. 음,
근데 그거보다 이 사회가 우리 이 그 남자를 이런 행위, 이런 행동을 어 그냥 간단하게 법제에 있는 차도에서 그렇게 규치하는 것보다는 어 그 진짜 제 생각은 개인적으로는 이 부부에 있는 관계 교육, 예를 들면 한국에서도 뭐 결혼 이민자들이 와서 부부들이 같이 또 행복한 가족을 살기 위해 항상 이 부부 교육을 많이 진행해요.
음, 음, 음,
이 중에서 남자에 있는 역할, 여자에 있는 역할. 그러면 부부에도 관계를 진진해야 이렇게 부정적인, 특히 선생님 방금 말씀 있는 강간 이런 문제가 이게 우리는 발생하는 해서 해결하는 것보다는 일단 예방하는 차원에서 먼저 시작해야 오히려는 효과성이 더 있는 것으로 생각해요.
음, 음, 음.
네, 네,
아, 선생님 한 거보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대답했네요.
네. 아, 그러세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는지 그런 질문이 있었는데, 아, 다행히 다 같이 대답하셨네요.
<laughs> 음, 음, 아, 예. 네, <laughs> 예. 음, 음,
그래도, 아, 부부간 강간이라는 문제가 도대체 뭘 때문에 발생하는지 궁금해요.
음, 음,
뭐 문화 때문일까요?
음, 음, 네.
아니면 종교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냥 인격적 그런 인격, 사람의 인격 때문일까요?
어, 어떤 원인이 있는가? 성격에 따라서 그런가?
어,
사실 이거도 아직까지는 좀 복합적인 그 원인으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개인적 문제도 있고, 이 사회 지역에 있는 문화, 방금 말씀 종교, 이렇게도 있고, 심지어 아직까지는 이 전 세계에서 그 남성에 대한 그, 좀 더 우호한 그런, 이런, 그런, 좀 관종, 아니면 여자가 아직까지는 그 세계, 전 세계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고수위 아니면 그들이는 정치적 참여, 어, 이거는 사실 깊이 이런 관계를 찾으면은 이 부부에 있는 관계까지는 다 관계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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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여성에 있는 그 우리 그 empowerment 부분이 그들이 좀 더 강해져야 남자가 만약에 혹시나 그런 강감이 이런 문제를 여자에게 강제로 해도 여자가 이렇게 자기가 반대할 수 있고 자기가 자기의 그 인권을 좀 지킬 수 있는 그 역량이 생겨야 그렇게 그 문제를 자기를 원하지 않으면 그래 거부할 수 있는 목소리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Women empowerment 제일 중요하다 이거죠.
예. 네, 예.
마지막으로 이거 아주 짧게만 대답해 주세요.
<laughs> 네네, 예.
결혼한 남자들 사이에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네네.
내 여자의 몸은 내 거다.
음, 음.
그런 표현에 대한 선생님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너무 충격적인 이런 <laughs> 그, 질문인데, 일반은 우리 현대 문화에 있는 그, 특히 신자유주의 지나가는 이 사회가,
음,
우리는 사람은 평등하게 자기애들 노동을 통해서 자기애들 힘, 그렇게 일 통해서 자기 우리는 이런 얼마 수준만큼 보다를 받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분명히 사람은 도리적으로 인간체로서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근데 선생님 방금 말씀하는 여전히 기준에 있는 기준, 과거에 있는 인식, 예를 들어 한국 사회도 마찬가지, 이런 가부장 제도도 마찬가지로 중국도 마찬가지, 남성이 여성보다 좀 더 높은 애들 사회적 지위, 수준이 가지고 있는 것은 여전히 이런 사회에서 나타나고 특히 동방 사회에서 좀 더 보고 있는 것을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요.
음, 맞아. 음, 음,
한 단계는 이 문화를 아예 없어지는 것은 제 생각은 너무 쉽지 않고, 그래도 불구하고, 이랑 우리는 많은 그 여성에 있는 예를 들면 요즘에 미투 운동 이런 거, 이런 사회 여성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주도적으로 이런 활동하는 것은 아무래도 아래로부터 전부 위로 이런 자기의 있는 목소리 있는 부분이 그 국가에는 정책 그 엘리트들에게 이렇게 전달하면 정체성에서 점점 이런 생각, 이런 변화를 시킬 수 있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맞아요. 음.
예, 그렇게 해요.
아, 그래서 한마디로 선생님이 결혼하게 되면 선생님 와이프의 몸이 자기 거다.
예, 네. 예.
이거죠?
어, <laughs> 자기 아니에요. 그냥 우리 그분이는 우리는 어 우리는 가치는 가족을 위해서 같이 그런 운영하고 서로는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그 동시에 서로의 도리적인 있는 공간과 서로 서로 가지고 있게 예를 들면 그분이 더 직장이 있잖아요.
네.
저도 제 일을 하는 것도 부분이 더 있고 그래도 불구하고 서로의 사랑하고 서로를 가족을 통해서 연결해서 어 음 그냥 같이 그래서 서로 또 이해하고 이렇게 어 이랑 이렇게 해야 서로가 정서적 그냥 가족에 대한 책임, 사회에 지어 있는 발전에 다 호혜적인 이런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네,
아, 잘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진짜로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음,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앞으로도 필요하면 <laughs> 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네. 그래요.
네.
저도 많이 하고 있는 Being a Woman 이 활동이 캠페인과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 많은 사랑, 특히 우리 아직까지는 모르는 많은 사례를 같이 발굴하고 나누면 그 사회의 발전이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생각해요.
네네. 음,
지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